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지금 국내외 선교 환경은 어떠한가? 지금 한국의 교회는 심히 흔들리고 있다. 또한 근대 선교를 주도했던 유럽은 인구 감소와 이슬람화로 인해 미래가 어둡기만 하다. 또한 기존 기독교 지역들의 세속화가 갈수록 심화되고 있다. 세계적으로 점점 더 늘어나는 불가지론자들과 무신론자들, 과연 이십일 세기의 세계 선교는 가능한 것일까?
Mission Impossible.
기독교가 한국에 들어온 지 백삼십 년이 지난 시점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 주위를 조금만 둘러봐도 어디서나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십자가. 과거에 선교사가 찾아오던 나라에서 이제는 선교사를 보내는 나라가 된 대한민국. 더 나아가 이제는 세계에서 가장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는 나라 이 위를 차지하게 되었다. 일 위는 미국. 그러나 전체 인구 대비로 선교사 파송수를 본다면 한국은 단연 일 위다. 세계 어디에 가도 한국 선교사가 없는 곳이 거의 없을 만큼 선교사역 무대가 넓게 펼쳐졌다. 그러나 선교의 베이스 캠프이자 모체가 되는 한국교회는 성장기와 침체기를 거쳐 이제는 완연히 쇠퇴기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서구 교회들이 처음에는 하나님의 선교를 수행하던 선교교회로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자국 내 사역만을 하는 사역교회로, 그리고 나선 유지에만 급급한 생존 형태의 교회가 됐다가 종국엔 박물관 교회로 전락해버렸던 전철을 한국 교회가 밟지 않을까 심히 염려된다. 교회를 디딤돌 삼아 세계로 나아가 선교지에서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한국 기독교가 자국민의 신뢰마저 얻지 못한 채 자립, 자전, 자영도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 안타깝기만 하다. 세계 십 위의 지디피 규모를 가진 경제 강국이 아직 선진국이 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충격적인 사실이 아닐 수 없다. 그렇지만 오이시디의 각종 지표로 한국의 현실을 들여다보면 자살률은 십 년 연속 삼십사 개국 중 부동의 일 위다. 노인 빈곤율 일 위, 이혼 증가율 일 위, 낙태율 일 위, 청소년 흡연율과 성인 흡연율 모두 일 위, 가계부채 일 위, 근로자 연간 근무시간 일 위, 학업시간 가장 높은 순위 일 위, 사교육비 지출 일 위, 공교육비 민간 부담 일 위, 대학교육 가계부담 일 위, 한국은 낮은 출산율 순위에서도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 이 출산율 순위는 오이시디 회원국들 사이에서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최하위권에 있다. 이천십사 년 씨아이에이 World Factbook의 세계 출산율 통계에 따르면 한국은 일 점 이오 명으로 이백이십사 개의 나라들 중 이백이십 위를 기록하고 있다.
이십 년 전에 비해 서울의 출산율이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통계 작성 이래.
저출산과 지속적인 인구 감소가 장기적인 국가 주요 정책의 걸림돌로 작용할 것이라는.
더욱 심각한 것은 한국은 현재 일 점 이오 명의 출산율 통계가 보여주듯이 대부분의 가정이 독자 시대가 되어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혼자서 지내는 것에 익숙해져 있다. 과거의 아이들은 형제나 자매 혹은 친구들끼리 공동체 속에서 같이 지내며 서로 나눠 쓰던 생활 방식이 익숙해져 있었지만 오늘날 대부분의 청소년들은 어렸을 때부터 혼자 자라며 각자 개인의 컴퓨터와 개인의 스마트폰 등 혼자 자신만의 것을 소유하고 독차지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다. 그러다 보니 서로 양보하고 기다리는 것이 무뎌졌고 다른 이들로부터 간섭을 받거나 지시받는 것에 익숙지 않다. 요즘 청소년들은 자기 나름의 외모와 개성을 추구하는 것은 확연히 두드러진 반면 남에 대한 배려가 매우 약하다. 에스엔에스나 인터넷상 댓글들을 통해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 주관적이고 자기중심적 사고로 인해 자기 주장이 강해지고 조급함과 불평불만 또한 화와 짜증을 다스리지 못하는 충동범죄가 급증하는 추세다.
아줌마, 그만 조용하시고 운전이나 하세요. 뭘 잘했다고 난리야 지금 여기서. 여자 운전기사 아니랄까 말 더럽게 많네.
요즘은 버스나 지하철 등 공공장소에서 욕을 서스름 없이 내뿜고 소리를 지르거나 윗사람에게 반말을 하는 등 막말녀, 막말남이라는 제목의 기사들이 뉴스에 자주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다.
네가 나한테 반말했잖아.
일방적으로 자신의 감정만 분출하며 관용과 배려가 결여된 태도를 보이는 경우다. 이러한 현상은 요즘 청소년들이 어렸을 때부터 주입식 교육을 통해 암기나 문제풀기 등 지식과 개인 스펙은 쌓아가지만 공공의식과 사회적 예의 등 도덕적인 면에서는 교육과 훈련이 턱없이 부족하여 발생하는 문제들이다. 또한 사회에 적응하지 못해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보이는 이들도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
운전을 하다 삼단봉을 휘두르고 총을 들고 위협까지 하는 등
이별을 통보했다고 차로 들이받는 등 모두 순간의 분노를 참지 못해 발생한 것입니다.
순간의 분노와 충동을 참지 못하는 것을 인격 행동장애라고 부르는데요. 특히 젊은 층 남성에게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 자동차 접촉사고, 인도 위에서의 교통사고, 보행자 교통사고 사망률 등 각종 오이시디 교통사고 항목에서 모두 일 위를 하고 있다. 양보가 가장 우선시돼야 할 교통질서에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배려가 없고 법규를 준수하지 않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통계다.
나 하나쯤은 괜찮겠지라는 태도가 이미 한국 문화 속에 깊이 자리를 잡고 있는 듯하다. 또한 한국은 산업재해 사망률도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 기본 원칙과 안전 절차를 무시한 채 결과와 성과에만 급급한 사회가 가져다주는 결과다. 한국은 이미 오랜 세월 빠른 경제성장과 함께 자신의 입장과 이익에만 집착하는 미성숙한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조급함과 불평불만, 화짜증 등 또한 자기의 욕구를 다스리지 못하는 충동범죄도 급증하고 있다.
멱살을 잡고 벽으로 밀치고는 다시 한번 폭행합니다.
한국은 지난 몇 년 사이에 폭력행위와 각종 성범죄들, 또한 돈에 눈이 멀어 가족까지 살해하는 등 각종 보험 사기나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사건들이 뉴스에 점점 더 자주 등장하고 있다. 과거의 한국은 치안 좋은 나라 십 위권 안에 들 정도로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로 여겨졌다. 그렇지만 이천십이 년 사법연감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 강력범죄는 지난 오 년 사이에 두 배 이상 증가했고 청소년 성범죄는 십 년 새 열한 배나 증가했다. 또한 오이시디 통계에 따르면 Intentional Homicide, 즉 의도된 살인 건수에는 한국이 삼십사 개국 중 육 위를 차지하고 있다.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의 각 나라별 각종 범죄 순위 조사에 의하면 횡령은 한국이 이 위를 하고 있고 사기 범죄는 한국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 특히 돈에 관련된 범죄 분야에서 한국이 세계 일, 이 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볼 때 우리나라가 얼마나 돈에 눈이 멀어 있는지를 다시 한번 실감하게 해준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 교수이자 하버드 대학교 정치학 박사인 프랜시스 후쿠야마는 한 나라가 선진국이 될 수 있는 조건 중 하나는 바로 그 사회에서 신뢰가 형성되는 것으로 주장하므로 새로운 경제학 개념을 도입하였다.
Moral state and a modern state. A patrimonial state is a state where the state apparatus is a species of private property.
즉 한 개인이 가지는 신뢰의 범위가 가족 혈연 사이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혈연을 넘어 공통된 관심사에 대해 공동체를 형성하여 고신뢰 사회를 만들면 경제 성장률이 높아진다는 것이다. 후쿠야마 박사는 네 개의 저신뢰 국가로 중국, 이탈리아, 프랑스, 그리고 한국을 뽑았다. 후쿠야마 박사는 경제가 성장해도 신뢰가 없는 나라는 선진국 문턱에서 좌절하고 말 것이라고 하였다. 경제력이 약해서가 아니다. 지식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일을 너무 적게 해서도 아니다. 만약 지금처럼 극도의 개인주의로 공동의 가치를 상실하고 감성 위주의 창의성과 혁신만을 중시한다면 한국 사회는 더욱 심한 갈등으로 뒤덮일 수밖에 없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교회가 제일 많은 나라다. 그리고 각 교단의 제일 큰 교회들도 대부분 한국에 위치하고 있다. 그러나 한국 교회는 이미 사회를 향한 지도력을 상실하고 오히려 지탄의 대상이 되므로 조롱거리가 된 듯하다.
통계 조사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십 년 동안 십사만 삼천여 명이
폭력, 직분자, 교회단체 인사들.
교회 세습과 재정비리.
한국 교회는 사상 유례없는 기독교의 상징적인 나라가 되었다. 단 오십 년 만에 교인 수가 삼천육백오십 퍼센트의 성장을 이루었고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한 나라가 되었다. 그런데 왜 한국은 점점 더 성경적 가치와 멀어지고 있는 것인가? 교회가 세상을 제자화하지 못하고 세상이 교회를 제자화하고 있기 때문이다. 복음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다. 복음대로 살지 않는 것이 문제다. 때문에 우리는 복음대로 사는 것으로 돌아가야 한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예수님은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셨다. 단지 죽어서 천국 가는 복음을 전하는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하셨다. 즉, 제자화다. 우리는 이제 복음화를 넘어서 제자화를 해야 한다. 대한민국에, 각 지역에, 캠퍼스에, 교회에, 가정에, 사회 모든 곳곳에 제자를 세워야 한다.